브릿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릿지 역할은요, 지금은 큐브랑 큐브 1 해가지고 두 개의 도형이 놓여져 있습니다. 두 개의 도형에서 이 부분, 지금 비어있는 부분을 서로 연결을 하려고 해요. 서로 이렇게 두 개를 떨어져 있는 부분에 다리 놓는 것처럼 연결을 해보려고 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연결을 해보려고 하는데 문제는 도형이 따로따로 되어 있으면 연결이 안 돼요. 연결이라는 것은 서로 하나의 도형으로 만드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두 개의 도형이 따로 있을 경우에는 연결이 안 됩니다. 그래서 하나의 도형으로 만들어 봅니다. 자, 떨어져 있지만 두 개를 같이 선택하셔가지고 마우스 오른쪽 눌러 보시면은 오브젝트 합치기가 나올 텐데요. 예, 모델 모드에서 볼까요? 모델 모드에서 오브젝트 합치기 및 삭제라고 있죠. 모델 모드를 선택하시고 마우스 오른쪽 눌러보시면 오브젝트들 합치기 플러스 삭제, 원본은 삭제되고 하나의 오브젝트만 이렇게 남게 됩니다. 되셨나요? 자, 여기에서 브릿지를 사용해 보는데 엣지 모드에서 사용하셔도 되고요. 엣지 모드에서 엣지, 그러니까 요 선, 가장자리를 선택해서 서로 연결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면, 폴리곤 모드에서 면과 면끼리 이렇게 연결하셔도 됩니다. 일단 면과 면끼리 한번 보시면요. B 누르셔가지고 브릿지 들어가시고 이 면을 옆에 면하고 붙여보도록 하죠. 자, 엣지 모드에서 면을 드래그 하셔가지고 옆에 면에다가 붙입니다. 이렇게 들어오나요? 붙일 수 있죠. 떨어져 있지만, 이 면이 떨어져 있지만 이렇게 서로 같이 면 위쪽을 붙이시는데, 붙일 때 포인트 모드 잘 보십시오. 포인트가 엉뚱한 데 잡히게 되면 안 붙어져요. 얘가 드래그 하실 때, 면이 드래그 하실 때 포인트를 잘 잡으셔야 돼요.
여기 보시면은 브릿지에서 엣지 모드 선택하신 후에 엣지랑 엣지 드래그 하실 때 어느 면을 내가 붙일 것인가 이렇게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선택하시는 부분에 면이 이렇게 붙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부분을 면을 선택하실지 이렇게 잘 보시고 내가 선택하고자 하는 부분을 드래그를 하셔가지고 원하시는 엣지 위에다가 이렇게 옮겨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붙어져요. 되나요? 엣지 모드고요. 그 다음 면을 선택하실 때 여기 끝만 잘 보시면 됩니다. 선과 선, 점 끝을 잘 보시고 드래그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브릿지는 따로 떨어져 있는 도형을 합칠 때 사용을 합니다.